Good morning, everyone. Good morning.
Good morning.
Morning.
예, 어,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오랜만에 학생들을 모시고 이티 방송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교생 선생님들하고 이티 방송 진행했는데요. 자, 오늘은 이 친구들은 별 생각 없겠지만 선생님에게는 굉장히 뜻깊게 이 친구들을 초대해서 어, 방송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어, 우리 일 학기에 이이티가 어떻게 될까요, 방송이? 지금 이 방송이 몇 번째?
어,
뭐 몇 번 남았을까요, 방송이?
얼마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세 번?
한 세 번 더 남았을 것 같아요.
네.
예, 이게 지금 우리가 선생님과 만나는 여덟 번째 이티 방송입니다.
오, 어이구야.
그래서 중간고사 시험 범위 네 개, 기말고사 시험 범위 네 개, 그리고 여러분들이 외-, 외워야 되는 과정형 수행평가 총 여섯 개, 이거를 이미 훌쩍 넘어섰기 때문에 더 계속 방송을 하다가는 여러분 시험 공부 범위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부담이 될 것 같아서 이 방송이 기말고사 이 주 전쯤이죠. 그래서 마지막, 예, 일 학기로서는 마지막 이티 방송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 어, 인사말을 하는 동안 여러분들 멍 때리지 마시고 일단 이티 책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 이티 방송은 예, 십 페이지입니다. 이티는 십 페이지입니다. 워크북도 십 페이지에 해당되는 페이지를 펼쳐주시고 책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 친구들을 선생님이 초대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어, 도제 학생은 이제 이티를 이제 못하니까.
어, 이티 못해요?
그쵸.
왜요?
저희는 이제 목요일, 금요일에 회사를 가기 때문에.
어, 맞아요. 예. 어, 우리 삼 학년 도제 학생들은 목요일, 금요일 회사를 가기 때문에 사실은 이티 방송을 거의 보지 못하고, 어, 회사에서 일을 하고, 그 다음 수업 시간에 선생님 따로 해주는 걸로 외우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근데 이번 주는 예, 어, 예, 들을 수 있어요.
이번 주는 들을 수 있어요.
예, 처음으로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의무검정 준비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 이 친구들이 학교에 오는 날 처음으로 방송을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삼 학년 팔 반 두 친구들을 초대했습니다. 예, 인사말이 길었습니다. 자, 어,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삼 학년 팔 반 도제반 십사 번 이주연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삼 학년 팔 반 십일 번 이제 비주얼 담당 신동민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어, 비주얼 담당 맞습니다.
그쵸?
예, 예, 비주얼 담당 맞습니다. 자, 어, 이렇게 항상 삼 학년 팔 반 도제반 친구들 너무 열심히 해서 항상 선생님 칭찬해주고 싶어요. 이 학년 팔 반 듣고 있나? 잘하고 있죠? 이 학년 팔 반 친구들도. 예, 자, 그러면 우리 십 페이지. 어, 오늘은 간단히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부탁하고 요청을 할 일이 되게 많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나올래? 어, 방송 나올래? 했을 때 흔쾌히 yes라고 얘기한 친구들인데 우리 일상생활을 하면서 부탁하고 요청을 할 때 어떤 대화를 나눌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문이부터 A, 주연이 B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ould you do me a favor?
Sure, what is it?
Would you help me lift this heavy box?
Certainly, no problem.
어, 예, 잘 읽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부탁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도와주시겠습니까? 보통 could you help me? Help me? 이거 잘 쓰죠, 그죠? 근데 선생님이 새로운 표현, 조금 낯선 표현 하나 넣어보았습니다. 단어 favor, favor 이란 단어를 넣어서 could you do me a favor? 자, favor 하면 호의. 어, 이렇게 선의를 베풀어주는 호의란 뜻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호의를 좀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네, 도와주겠습니까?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could you do me a favor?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상대방이 어, 당연하죠. Sure. 어, 도와줄게요. 이러면서 What is it? 어, 뭘 도와줘야 될까요? 이렇게 물으니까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이니까 굉장히 정중하게 얘기를 합니다. Would you? 라는 표현을 쓰죠. 또 could you? Would you를 씁니다. 그래서 would you help me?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날 도와주겠습니까? Would you help me? 그 다음 뭐를 도와줘야 되는지 me 뒤에 동사를 적는 거예요. 이 친구는 지금 보니까 무거운 박스 들어 올리는 거 도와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있기 때문에 들어 올리다 라는 단어 lift, lift 우리 보통 뭐 승강기 이런 뜻으로 잘 쓰는데 올, 올라가는 거 들어 올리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lift this 여기 heavy 무거운 box, 그죠? 그래서 would you help me lift this heavy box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상대방이 뭐라 하냐면 어 당연하죠. 아까는 sure 썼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당연하죠 라는 단어를 뭘 썼죠?
Certainly.
네, 이 단어를 친구가 방송하기 전에 물어봤어요. 이거 어떻게 발음해요? 여러분 certain, 어, 어떤, 확실한 이런 의미의 certain에다가 ly를 붙여서 certainly 이렇게 하면 당연하죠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어 당연하죠. No problem, 문제 없어. 내가 도와줄게요 라는 대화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순서를 바꿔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주연이부터 읽어주세요.
Could you do me a favor?
Sure, what is it?
Would you help me lift this heavy box?
Certainly, no problem.
어, 예, 좋습니다. 너무 잘 읽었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 어, 있었던 Would you help me를 이용해가지고 어, 다른 세 가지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밑에 pattern practice 한번 보도록 합시다. 동민아, 첫 번째 문장 읽어줄래요?
Would you help me lift this heavy box?
예, 아까 나온 표현이에요. 자, 근데 이 lift 대신에 다른 동사 넣어볼게요. 주연이 읽어주세요.
Would you help me carry this heavy box?
네, carry, 실어 나르다. 그러죠. 그래서 carry라는 동사를 써도 됩니다. 어, 요렇듯 help me 뒤에 이렇게 동사, 동사 원형이 나온다라는 거. 세 번째 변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읽어주세요.
Would you help me move this heavy box?
어, 이번에 그냥 이동시키다, move를 썼어요. 그죠? 그래서 would you help me move this heavy box? 이렇게 변형해서 문장을 써도 된다는 거. 자, 그럼 밑에 우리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텐데 다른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주연아, 첫 번째 문장. 우유 한 잔 갖다 주겠어요? 읽어주세요.
Will you bring me a glass of milk?
예, 이번에는 bring을 썼어요. 예, would you 안 쓰고 조금 편안하게 will you를 써서 will you? 자, 가져다 주다. Bring me. 나에게 bring me. 자, 뭘 가져다 주냐? 그냥 milk라고 쓰면 우유 한 팩을 줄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예, 큰 통을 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명확하게 우유 한 잔, 한 잔을 뭐라고 썼어요?
Glass of
예, a glass of, a glass of. 그래서 would you bring me a glass of milk? 이렇게 썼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 볼게요. 저 쓰레기 좀 냈다 버려줘.
Would you please take out the trash?
어, 예. 쓰레기, trash를 쓰고 내다 버리다. 어, 우리 요즘 뭐 커피 테이크아웃, 어, 나갈 때 쓰는 거 테이크아웃 많이 쓰는데 요렇게 물건을 우리 집에서 내다 버릴 때도 take out을 씁니다. 그래서 would you please까지 붙였네요. Would you please take out this trash? 그죠? 그래서 이 쓰레기 좀 버려, 버려줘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세 번째, 도와줘서 고마워요.
Thank you for your help.
네, 이건 간단하죠? Thank you for your help. 어, 도와줘서 고맙다. 집안일 좀 거들어 줄래요?
Can you help with the housework?
예, 자, can you help 쓰고, 자, 이번엔 동사 안 썼어요. 안 쓰고 그냥 with 집안일을 썼습니다. The housework. 어, 집안일을 housework라고 하네요. 그래서 can you help with the housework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마지막 표현이에요. 존에게 불을 켜달라고 해주세요.
Please ask John to turn on the lights.
예, 자, 여기에서는 아까로 명령문으로 쓰는 대신에 please를 넣었어요. 그래서 please ask John. 자, 그 다음에 아까 help는 동사 원형이 나왔었는데 물론 to 부정사도 쓸 수 있지만, 자, ask라는 동사가 나왔을 때 ask John 그리고 to를 씁니다. 그래서 to, 자, 켜달라, 불을 켜다, turn on, turn on the lights. 그래서 여기서는 please ask John to turn on the lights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요청할 수 있는 내용의 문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어, 마치기 앞서 우리 이 이티와 관련된 활동 하나 홍보하겠습니다. 우리 이 주 뒤에, 정확하게 얘기하면 기말고사를 치는 그 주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에 이 우리가 배웠던 여덟 개의 표현을 가지고 쉽게 얘기하면 시험을 칩니다. 이름은 생활영어 콘테스트입니다. 예, 아마 교실에 홍보물이 붙어 있을 텐데, 어, 우리 쳤죠, 그죠?
네.
기억나요?
네.
어, 일, 이 학년 때 두 번씩 친 거 기억나요? 어떻게 잘 쳤습니까? 좋은 결과?
아, 아, 예.
아, 웃기만 하는 우리 외모 담당. 예, 계속 웃기만 해요. 예, 외모 담당이니까. 그죠? 예, 주연이 어떻게 잘
예.
아, 저 잘 쳤습니다.
쳤었나요? 상 받았었나요?
예, 몇 번 봐.
오, 몇 번 받았답니다. 몇 번. 예, 여러분, 이거 공부하면 문화상품권도 받을 수 있고, 우리 삼 학년은 수상 경력이 대학교에 우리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열심히 해서 기말고사 성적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그래서 시험 기간에 기말고사 범위 네 개 외에도 처음부터 일 학기 동안 배웠던 거 복습한다 생각하고 욕심이 있는 친구들은 공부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어, 근데 선생님이 어, 이번 주간에 일 학년 수업을 몇 번 들어갔어요. 정설아 선생님 대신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열심히 하고 잘하는 친구들은 정말 잘하는데 또 대다수가 하는 얘기가 왜 이때까지 이이티 안 외웠어? 이러면 귀찮아서요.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서 선생님 조금 놀랬습니다. 우리, 우리 삼 학년 때 일 학년 때 어떻게 했었죠?
뭐, 어, 네.
기억나나요? 어, 그, 백 퍼센트 했었죠.
네.
백 퍼센트 다 했습니다. 진짜. 예, 한두 명? 예, 어쩌다가 빼고 다 했었는데, 하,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어때요? 이티 외우기 어때요? 해, 뭐, 귀찮아요?
어, 솔직히 좀 힘들긴 한데 그 어차피 중간고사랑 이게 내신 비율이 똑같고 꼭 해야 되는 거 대학 가려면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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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학 가려면 꼭 해야 된다.
네.
나의 성적을 위해서 귀찮아하지 말고 열심히 해야 된다.
네.
어, 좋은 말입니다. 예. 여러분 선배님들이 하는 말 잘 들으세요. 예. 동민이는 어떻게 생각해요?
이게 또 이이티가 생활 영어다 보니까 이제 취업하고 싶은 애들은 또 취업을 해가지고 이제 외국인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뭐 오늘처럼 Could you do me a favor 이렇게 하듯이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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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취업하는 상황에서도 어, 두려움 없이 얘기할 수 있다.
예, 그쵸. 그쵸. 예.
와, 정말 좋은 얘기입니다. 여러분 일 학년 학생들 귀찮아하지 말고 우리 이티 재미나게, 아니, 좀 재미없더라도 친구들하고 야, 재미나게 외워나가는 그런 학교 생활, 예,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이르지만 여름방학 잘 보내시고 우리는 이 학기 때 예, 이티 방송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예, 우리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